전체 모든 대부분은 아니겠습니다만은 일부 정책이 너무 정부의 물가 정책에 포커스가 맞춰지다 보니까 생산자 쪽에는 효과가 좀 떨어지고 가격을 통제하는 것 같은 이미지가 많이 남았다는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정책 수립 결정 과정에 있어서 현장의 목소리가 많이 반영되지 않았던 부분하고 또 검증하는 절차나 실행성에 대한 객관적인 검증 없이 실행되는 정책으로 인해서 현장에서는 상당히 수혜보다는 피해가 많았다는 그런 입장이 많이 듭니다. 다음에 짧은 기간에 본다고 하더라도 일부 정책에 있어서는 일관성이 굉장히 결여된 걸로 저희들은 현장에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매년 지금 작년, 재작년 한 3년 동안 계속 산지 폐기 또 수급 조절을 위한 시장 격리를 추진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그 기간이 애매모호하게 돼 있어요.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제가 자꾸 강조를 하는 것은 산지 폐기나 정부 시장 격리가 떨어질 때는 바로 산지 폐기가 돼야지 폐기가 되지 않고 시장 격리 기간을 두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농가들한테는 피해가 가고 산지 유통인한테는 이익이 가는 그러한 정책적인 모순이 많이 발생이 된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가격 부분에 대해서 결정이 지금 잘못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이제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지금 그 언론이나 이렇게 그 수급 불안에 대해서 조장하는 부분에 보면은 전년 대비 뭐 얼마, 폭등, 폭락 뭐 이렇게 지금 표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수급이 정말 물량이 없어서 그런 것처럼 이렇게 보도가 많이 되는 경우가 허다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 같은 경우에 양파 한 망에 그 6,000원 정도, 5,000원, 6,000원 거래됐거든요. 사실 그게 정상적인 가격이 아닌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키로에 300원도 안 되는 그런 가격을 가지고 원래 한 1,200원 정도 올라가니까 이게 그냥 뭐 나라가 뒤집어지듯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산 원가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보면은 양파 같은 경우에 키로에 평균 450원은 돼야 농가가 손해를 보지 않고 농사 짓는 그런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준점이 만들어져 있지를 않고 전년도에 얼마 했는데 원래 얼마 했다. 이렇게 해버리고 뭐 물량하고 해버리니까 마치 그 6,000원짜리가 25,000원, 3만 원 됐다는 이런 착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급 불안에 대해서 이제 이도 언론사에서 많이 와가지고 계시는데, 기본 생산 원가가 얼마 되는지를 좀 이렇게 파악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좀 보도가 되고 하면은.
김동환 교수님과 이태석 박사님의 발표 자료에 근거를 하면 그동안 우리나라 산지 조직의 발전이 대부분 유통 활성화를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지역 농업과 농촌의 여건을 고려하기보다는 일률적인 정책 지원에 편승을 했고, 따라서 오늘 발표 주제인 채소류 가격 안정화에 대한 정책적 접근은 지역 농업 전략과 연계될 필요가 있다는 게 제 토론의 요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를 위해 농가 조직은 지역 농업과 경합하는 것뿐만 아니라 파트너십을 구축하면서 지역 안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수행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제가 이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어떤 제도를 만약 도입한다면은 단편적인 생각인데 다른 분야에서 쓰고 있는 제도를 실제로 차용해서 시험 삼아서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분야가 자원환경인데 이쪽에 아직 현실은 안 되지만 탄소 배출권 거래제라고 있어요. 그래서 cap and trade라고 이 아까 이제 발표를 듣다가 저 위 박사님 말씀하신 것 중에 일의 수량 확보 모형, 이게 약간 그런 개념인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어떤 정부가 올해 수요가 어떨 것이다, 채소류의 수요가 어떨 것이다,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이걸 캡, 그러니까 올해는 이만큼 할 것이다. 그리고 남는 거, 남거나 모자란 건 이제 서로 어떤 뭐 조합 단위도 괜찮고 영농법인 단위도 괜찮고 정부도 괜찮고 그 이해당사자끼리 서로 거래를 해서 자동적으로 돌아가면 어떨까 하는 그냥 제 아이디어였습니다.
우리 농업 자체가 어떻게 보면 사양산업으로 좀 규정이 되면서 80년대, 90년대, 70년대부터 이제 90년대까지는 어느 정도 2차 산업, 3차 산업의 주도권을 내주고 좀 희생을 했던 산업이다 보니까 그 체계 자체가 아직 좀 안 갖춰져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농식품부에서도 그 부분은 좀 개탄해야 될 일이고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추진하고자 하는 방향 자체는 지금 연구자분들이 말씀하신, 전문가분들이 말씀하신 방향하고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저희도 이제 조직화, 산지 조직화 중심으로 실제로 산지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 산지 조직들을, 대표 조직들을 좀 육성을 하고자 하고 있고요. 그 주산지 중심으로 자율적인 대책들이 좀 추진이 될 수 있게끔 하는 지원들을 상당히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이제 공동경영체 사업 아까 평가하고 오셨다고 하셨는데 그런 사업도 지금 새롭게 추진이 되고 있고요. 수급 관련해서는 지금 기본적으로는 수급조절 매뉴얼이라는 것을 저희가 만들어서 수급조절위원회를 통해서 수급 안정 대책을 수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